안녕하세요. 영어중심입니다. 오늘은 시급 계산기 소프트웨어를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어제 제가 하루 동안 코딩을 해서 만든 프로그램인데요. 너무 간단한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생각한 이유는 아르바이트생이나 파트타임 선생님의 경우에 한 달 근무량이 정확히 딱 17시간 이렇게 떨어지지 않고 17시간 30분 이렇게 떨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대학생 알바생의 경우에 자기가 건물에 들어온 걸 기준으로 시간을 체크해서 12시 57분부터 6시 29분 이렇게 하기 때문에 나중에는 총 합산한 근무 시간이 24시간 34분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계산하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한두 명도 아니고. 그래서 만든 프로그램이고요. 사용법은 간단하지만 설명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말씀드립니다. 우선 이 예시 쪽을 보시면 이 초록색 두 부분에 숫자를 입력하고 최저시급을 입력하는 경우와 여기 빨간색 부분만 입력하고 최저시급을 입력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규칙적인 근무일 때 사용하는데요. 주당 근무 시간이 16시간으로 고정되어 있고 4주 동안 근무를 했다면 급여는 규칙적으로 계속 동일한 금액이 나오겠죠. 근데 불규칙적으로 근무를 하는 경우 이번 주는 17시간, 다음 주는 명절이 있어서 4시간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일률적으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직접 근무 시간을 더하셔서 총 근무 시간을 여기에 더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바로 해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당 근무 시간이 5시간이다. 그럼 5를 입력하시고 근무주는 4 하시고 최저시급은 9,860원이라고 하시고 좌측에 시급 계산을 누르시면 아래 급여가 나오고요. 만약 3.3%를 제외하고 개인 사업자로 지급을 하시면 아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 5 하면 5시간을 의미하는데 5시간 이렇게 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글을 넣어도 똑같이 계산되게 해놨습니다. 혹은 30분 이렇게 분으로 넣어도 역시 계산이 되죠. 혹은 1시간 19분 이렇게 넣어도 계산이 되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규칙적인 거고요. 이제 지우려고 하면 이 지우기 버튼을 누르면 싹 지워집니다. 그리고 불규칙적이라서 내가 계산을 해야 된다. 23시간 17분 9860 시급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고 3.3%까지 계산돼서 나오죠. 자, 간단한 거죠. 다만 이제 처음 사용하실 때 이 초록색 두 개를 입력하거나 빨간색만 입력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뭐 5, 4 이렇게 하고 여기 뭐 15 이렇게 하면 세 개 다 입력하면 이렇게 세 값을 모두 입력할 수 없다고 창이 나오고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계산을 누르면 여기 최저시급을 입력을 안 했기 때문에 최저시급을 입력하라고 나오고요. 이렇게 하면 계산이 되죠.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 필요한 값을 입력해라고 나오죠. 이건 요거 하나만 적거나 빨간색 하나만 적거나 초록색을 두 개를 다 적으란 얘기죠. 그래서 뭔가가 맞지 않거나 다 입력을 했거나 이러면 확인창이 나오니까 사용하시는데 큰 어려움은 없을 겁니다. 그리고 아랫부분은 저희 영어중심에서 운영하고 있는 중고등 무학년제 영어 프랜차이즈에 대한 설명 버튼을 누르시면 카페로 이동하고요. 그리고 영어중심에서 만든 소프트웨어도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버튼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영어 단어장인 프리미엄 보카가 총 4권이 출간되었는데요. 해당 설명을 보고 싶으시면 영단어장 아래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간단한 프로그램이지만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